안녕하세요. 스피치 성장 코치 생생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언행일치 스피치 훈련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내 스피치에 몰입을 해야 하는데요, 환경에 몰입할 때가 더 많죠? 아, 사람들이 나를 쳐다보네? 내 스피치가 지루한가? 아, 저 사람은 의심의 눈총으로 나를 쳐다보네? 뭐 이런 식으로 환경에 의해서 사실 우리 스피치가 몰입이 안될 경우가 참 많습니다. 사실 내가 내 스피치에 몰입이 되어야 상대도 내 스피치에 몰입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나의 말에 나의 음성이나 제스처나 이런 비언어적인 것들도 다 일치를 시켜서 말하는 훈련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는요, 반가운 느낌이 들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보통 우리가 다른 생각하면서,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웃지도 않고, 그런 반가운 느낌이 안 들겠죠? 여러분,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확신을 갖고 이야기 해야 되는데요. 어, 여러분, 이 부분이 진짜 중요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중요한 느낌이 안 들죠? 어, 정말 힘드셨겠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아, 힘드셨겠습니다. 네, 웃으면서 이렇게 하면 힘든 느낌이 전혀 안 들죠? 내가 먼저 내 스피치에 몰입이 되어야 이 말에 대한 음성과 제스처와 비언어적인 모든 표현들이 같이 일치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요. 내 말에 모든 것들을 일치시키는 훈련인데요. 이렇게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감정이 들어가는 스피치에는요. 이 감정 표현에 대한 느낌이 음성이나 우리 표정이나 시선이나 이런 제스처에서도 나와야 하거든요. 그래서 기뻐요. 만약에 기뻐요로 한다면 어떤 느낌일까요? 네, 음성도 조금 톤이 높겠죠. 그리고 표정도 즐겁습니다. 기뻐요, 기쁩니다. 네, 이렇게 웃으면서 해야겠죠. 네, 그리고 두 번째 미안해, 미안해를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막 웃으면서 어, 미안해 이러면 미안한 기분이 들까요? 그렇지 않죠. 언행일치 시키셔야 합니다. 미안해요. 정말 죄송합니다. 다음으로 놀라움입니다. 놀라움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눈을 좀 크게 뜨고, 와, 정말. 아, 놀랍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요. 우리가 놀라운데, 아, 놀랍다. 아, 정말 대단한데요. 아, 그런 일이 있었군요. 전혀 놀랍지 않아 보이죠? 놀라울 때는 놀라운 표정, 그리고 시선 처리 잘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힘내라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때 힘내라는 힘내는 느낌으로 말을 해주셔야겠죠. 네, 언행 일치시켜서 거기에 딱 몰입해서 힘내, 힘내십시오. 화이팅. 네, 의지를 보여주시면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제가 단어 몇 개를 지금부터 드릴 테니까요. 한번 1분 동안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게 감정 표현뿐만 아니라요. 우리가 스피치에 몰입하면 내 말과 이 음성 그리고 제스처, 비언어 이런 것들이 다 일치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치할 수 있게끔 스피치에 몰입을 하고 그리고 일치시키는 훈련도 한번 같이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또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